자, 사십오 번 보시면 Two seeds lay side by side in the fertile spring soil 그랬습니다. 일단 거기에 lay 보시면 여러분 lay는 동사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lie, lay, laying 그랬죠? 이거 뜻이 뭐였더라? 눕다, 놓여 있다라는 뜻이라고 그랬어요. 놓여 있다. 자동사고 lay가 동사 원형이 됐을 때는 laid, laid라고 그랬죠? 이거는 이거는 그래서 을를이 필요한 단어입니다. 타동사. 이거는 자동사고 얘는 타동사로서 놓다, 을를이 필요하니까 뭔가를 놓다, 눕히다, 어, 누군가를 눕히다, 뭐 아이를 눕히다 해서 타동사. 이거는 이거다 이 말이에요. 이거. 그리고 fertile, F E R T I L E. 이거는 비옥한, 비옥한, fertile, 비옥한. 그래서 두 개의 씨앗이, seed가 씨앗이죠. 두 개의 씨앗이 누워 있었다. 나란히, side by side. 나란히 나란히. 비옥한 봄 토양 아래에서, 토양 안에서, soil은 흙, 토양 이런 뜻이죠. 비옥한 봄 토양 안에서 나란히 나란히 놓여 있었다. The first seed said, 첫 번째 씨앗은 말했다. I wanna go grow. 나는 자라나고 싶어. grow가 자라다니까. 나는 자라고 싶어. I want to send my roots deep into the soil. 나는 root가 뭡니까? 뿌리죠, 뿌리. 나는 내 뿌리를 이 흙 깊이 내려보내고 싶어. 흙 깊은 곳으로 내려보고 싶어. 내려보내고 싶어. Beneath me. Beneath가 아래란 뜻이 아래. 전치사 아래. 내 아래. 내 아래 땅 속으로 깊이 뿌리를 내려보내고 싶어. 그리고 thrust my sprouts through the earth above me. 내 위에 있는, above가 위죠. 내 위에 있는 earth는요, 지구란 뜻도 있지만 흙이란 뜻입니다. 흙. 흙 위로 흙을 통과해서 through. 내 새싹을 sprout. 새싹을 말합니다. 새싹, sprout. 새싹을 밀어 놓고 싶어. thrust가 찌르다, 뭐 밀어 넣다 그렇습니다. 어차피 씨앗은 흙 속에 있기 때문에 땅을 뚫고 새싹을 틔워야 되겠죠. 그러면 새싹을 위로 밀어 올리는 거니까 내 위에 있는 흙을 통해 흙을 통과해서 내 새싹을 밀어 올리고 싶어. 뿌리는요. 내 아래에 있는 땅 깊이 내 뿌리를 내려보내고 싶어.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I want to spread my tender buds like banners to announce the arrival of spring. 나는 자, spread는 동사 변화 시작. Spread, spread, spread죠. 펼치다. 그래서 나는 나의 부드러운 tender 형용사입니다. 부드러운 bud, bud는 뭐 싹, 눈, 눈이 뭔지 아시죠, 여러분? 그 나무에 보면은 어, 꽃을 피우기 전에 처음에 나오는 게 조그만 게 눈이에요. 파래가지고 그게 이제 틔워서 나중에 꽃 봉오리가 되고 그게 나중에 꽃이 되죠. 예, 싹이라고 합시다 그냥. 내 싹을 배너, 배너가 뭔지 아시죠? 깃발 같은 게 배너입니다. 우리 광고하면은 우리 그 천막 같은 천막 광고 있죠? 우리 그 나, 가로등 같은 게 붙어 있는 그런 천막 광고 같은 게 배너인데, 그래서 배너들처럼 우리 그 인터넷에 배너 광고라고 있죠? 배너 광고 뭡니까? 홈페이지에 보면 네모 직사각형으로 쫙 나와 있는 그거 광, 광고, 그게 배너 광고예요. 알겠지? 그래서 배너는 깃발, 넓 이렇게 사각형으로 옆으로 펴진 깃발, 그걸 배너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깃발처럼 나의 싹을, 나의 부드러운 싹을 펼치고 싶어. To announce, announce는 선언하다, 선언하기 위해서 뭐를요? 봄의 도착을 알리기 위해서, 봄의 도착을 선언하기 위해서. I want to feel the warmth of the sun on my face. 나는 내 얼굴에 있는, 내 얼굴에 태양의 따뜻함을 느끼고 싶어. Feel, 느끼다니까. Warmth, warm이 따뜻한인데요. 티에이치가 붙으면 따뜻함, 명사가 됩니다. 따뜻함을 느끼고 싶어. 그리고 the blessing of the morning dew on my petals. Petal은 꽃잎을 말합니다. 꽃잎, petals. 그래서 나의 꽃잎에 있는 아침 이슬, dew. 아침 이슬의 축복을 느끼고 싶어. Feel에 계속 연결되는 겁니다. 저 위에 I want to feel the warmth, feel the blessing. Blessing은 축복. 자, 내 꽃잎에 아침 이슬의 축복을 느끼고 싶어. 그리고 so she grow, grew. 그래서 그녀는 자랐다. 자, grow의 동사 변화 시작. Grow, grew, grown이죠. 한번 써보시고 왼쪽에다가 grow, grew, grown.
The second seed said, 두 번째 씨앗이 말했습니다. I'm afraid. 나는 두려워. If I send my roots into the ground below, 아래에 있는 땅으로 내가 내 뿌리를 보낸다면, I don't know. 나는 모르지. What I will encounter in the dark. 어둠 속에서 내가 무엇을 만나게 될지. 여러분, encounter, 마주치다. 만나다, 마주치다. 내가 어둠 속에서 무엇과 마주칠지 나는 잘 모르지. If I push my way through the hard soil above me, 만약 내가 내 위에 있는 단단한 흙, hard soil, 단단한 흙을 통해서 내 길을 밀어낸다면, push my way, 내 길을 밀, 밀어낸다면, 이 말, 뭔 말인지 아시겠죠? 흙을 헤치면서 내가 싹을 틔운다는 뜻입니다. 지금 내 길을 밀쳐낸다면, 그래서 내 싹을 틔운다면, I may damage my delicate sprouts. 나는 나의 새싹을, sprouts, 새싹이라고 했어요. delicate는요, 섬세한, 섬세한. 내 섬세한 그 새싹을, 새싹에 나는 피해를 입힐 수도 있어. 다칠 수 있어. 그 말입니다. What if I let my buds open and a snail tries to eat them? 만약 내가, 자, 나의 bud, bud가 아까 싹 눈 봉오리라는 뜻이다 그랬죠? 여기서는 펼치다는 뜻이 나오니까 봉오리라 합시다 그냥. 내 봉오리를 펼친다면, 펼치게 한다면, 그리고 나서 snail은 달팽이죠. 달팽이가 그것들을 먹어버린다면 어떻게 할까? What if? 만약에 뭐뭐라면 어떻게 할까? And if I were to open my blossoms, a small child might pull me from the ground. 그리고 만약 내가 내 이제 blossom이라는 것은 여러분 꽃이 활짝 핀 거 말입니다. 꽃이 활짝 핌, blossoms. 내가 그래서 나의 그 꽃을 활짝 피운다면 open my blossom. 그냥 에, 꽃, 꽃이 활짝 핀 게 blossom인데 꽃 오픈이 앞에 있으니까 그러면 내 꽃을 피운다 이렇게 합시다. 그냥 꽃봉오리를 피운다. 꽃봉오리를 내가 열려고 한다면 작은 아이가 나를 땅에서부터 끌어 당겨버릴 수도 있어. 뽑아버릴 수도 있어. 이 말이죠. 뽑아버릴 수도 있어. No, 아니야. It is much better for me to wait until it is safe. 안전할 때까지. 자, it for to 세모 치시고요. It for to. It to의 가주어, 진주어. for는 의미상의 주어라 그랬죠? 그럼 for 의미상의 주어에다가 은는이가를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기다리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것 같아. 그 말이죠. 언제까지? 안전해질 때까지. Until it is safe. And she waited. And so she waited. 그래서 그녀는 기다렸습니다. A hen scratching around in the early spring ground for food. 여러분, scratching부터 food까지 괄호로 묶어보세요.
Scratching부터 food까지 가로로 딱 묶자. 그러면요, a hen 밑에다가 주어. 이게 주어가 되고 저 뒤에 있는 found가 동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있는 ing가 꾸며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암탉이야. 어떤 암탉? 이른 봄 땅, ground. 땅을, 음식을 찾아서 for food, 음식을 위해서, 즉 음식을 찾아서 이른 봄 땅을, 땅의 땅 주변을 이 scratch는 긁다, 부리로 말이죠. 부리로 이렇게 긁고 다녀. 막 쪼, 쪼면서, 쪼다는 표현 쓰죠. 원래 scratch는 긁다입니다. 쪼고 있었던 암탉이 found the waiting seed, seed 기다리고 있던 씨앗을 발견하고는 즉시 promptly, 즉시 먹어버렸다. 결국 죽었네. 그죠? 이런저런 걱정하다가 결국은 암탉한테 먹혔습니다. 자, 그럼 오른쪽에 윗글이 시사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답이 몇 번이겠습니까? 너무 수동적인 자세로 살면 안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 번 적극적인 자세로 살아야 된다. 내용상 밑줄 친 grew, 자라다에 반대되는 한 단어, 반대되는 단어. 첫 번째 씨앗은 적극적인 자세로 자라났죠. 근데 두 번째 씨앗은요, 기다렸죠. 그러니까 거기를 답을 wait라고 해야 되겠죠. 근데 과거니까 waited, ed 붙여서 waited. 자, 그 다음에 사십육 번 타자기에서 인간사회를 보다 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근데 거기 보니까 다 X로 돼 있죠? 그게 지금, 이게 지금 글자체가 어때요? 오른쪽 그 글과 비교해 보세요. 글자체가 좀 다르죠? 이거는 그 왼쪽에 그 그림에 보면은 옛날에, 지금은 컴퓨터가 있기 전에 사람들은 타자기를 썼습니다. 그 타자기에 그 활자가 있어요. 여러분 타자를 딱 치면 예, 손가락으로 그걸 딱 누르잖아. 그러면 그 속에 숨어 있었던 철자가 이렇게 여기 와서 딱 때려요. 이렇게. 알겠죠? 딱 때린다고. 딱 때리면서 이렇게 펴지는 건데 그 중에 E가, 여러분 철자 E가 고장이 나서 X가 된 거야 지금. E가 철자가 고장이 나서 X로 쳐진 거야. 그러니까 어, 내 거 아니네. 해석을 할 때, 어? 해석을 할 때 우리가 지금 거기 X를 E로 봐야 됩니다. 물론 걔 중에 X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E야. 그래서 딱 보시면 엑스브이엑스엔이죠. 처음에. 그거 고쳐보세요, 여러분이. 이브이이엔으로. 이브이이엔으로 고쳐보세요. 그 위를. 이브이엔. 그럼 even이 되죠? 그치? 그럼 첫 번째 문장에 even though, 비록 뭐뭐라 할지라도 써놓으시고 숙어입니다. 비록 뭐뭐라 하더라도, even though, 비록 뭐뭐라 하더라도.
비록 내 타이프라이터가, 거기에 T Y P E W R I T E R입니다. 둘 다 E라고 위에다 조그맣게 써놓으세요. typewriter. 내 타이핑 기계가 is an old model. 그것도 X가 E입니다. 오래된 모델이지만 it works well. W E L L입니다. X가 아니라 거기도 E예요. 그것은 잘 작동됩니다. Except E X C E P T. 중간에 두 번째 X는 그냥 X야. E X C E P T. 위에 쓰세요. E X C E P T. Except for 뭐뭐를 제외하고 O N E one of the keys. One of the keys. O N X도 거기도 E고요. T H X도 E고요. K X Y에서 X도 E입니다. One of the keys. 키들 중에 하나만 제외하고 그것은 잘 작동이 됩니다. 그게 바로 E라 이 말입니다. E, E가 X가 됐어요 지금. I've wished many times that, 거기 다 X가 E로 바뀌어야 되겠죠. 나는 바랬습니다. 여러 번 that 이하를. It worked perfectly. Worked에도 X가 E고요. Perfect도 다 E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perfectly 완벽하게 작동이 되기를 나는 바랬습니다. True 진실입니다. 진실로 T R U E입니다. T R U E. There T H E R E 그 다음 R A R입니다. 거기도 There are forty-two keys K E Y S고요. 마흔두 개의 키가 있어요. That function, that은 관계대명사로서 뒤에서 앞에 있는 keys를 꾸며줍니다. Function은 작동하다. 작동하는 마흔두 개의 키가 있습니다. 그러나 but one key, 또 X가 다 E입니다. One O N E K E Y 하나의 키가 not working, 작동하지 않는 하나의 키가 not working은 가로로 묶으세요. Not working은 가로로 묶자. 그럼 뒤에서 앞에 있는 키를 꾸며주는 거죠. 작동하고 있지 않은 하나의 키가 makes도 마찬가지 M A K E S makes the 마찬가지 difference makes the difference D I F F E R E N C E 다 X로 나와 있죠. D I F F E R E N C E difference 차이점이죠. 차이점을 만들어냅니다. Sometimes 다 E고요. 때때로 it seems 엑스엑스가 아니라 E E고요. S E E M S seems to me M E 원지씨 쓰고 있나? 고치세요. X를 다 고쳐놓으세요 여러분. It seems to me 나에게는 that 이하인 듯합니다. 자, 이 that에 세모 치시고 이 that에 가주어 진주어 that 이하인 듯합니다. 뭐인 듯합니다? Our organization is somewhat like my typewriter.
자, 우리의 조직이 약간은 somewhat, S O M E W H A T, 약간은 like 뭐뭐처럼 뭐뭐와 비슷한 내 타이프라이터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Not all the people, 거기 마찬가지죠. T H E P E O P L E, 모든 사람들이 are working properly, properly 적절하게, P R O P E R L Y, P R O P E R L Y, 모든 사람들이 A R E 적절하게 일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 잘하더라도 그 중에 한두 명, 마치 여기 있는 사십이 개의 키 중에 이거 봐보세요. 어떠세요 지금? E라는 키가 여러분 칠판에 봐보세요. E라는 키가 지금 뭐로 나옵니까? X로 나오니까 완전히 복잡해져 버리잖아요 갑자기. 그죠? 굉장히 혼동스럽죠? 그렇게 되는 것처럼 우리 사람들의 조직에 있어도 많은 사람들이 그 중에 한 사람만 이렇게 돼버려도 굉장히 혼란을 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You might say, 너는 말할지도 모릅니다. Well, W E L L이죠 거기도. I'm only one person. 나는 단지 한 사람에 불과해 라고 너는 말할지도 모릅니다. It won't make much difference. 그것이 큰 차이를 만들지는 않을 거야. Won't가 will not의 줄임말이죠. 그것이 뭐 그렇게 큰 차이를 만들어내지는 않을 거야. But you see, 그러나 당신이 보다시피 에스이죠. But 당신이 보다시피 an organization to be efficient, 한 조직이, 여러분 따라서 읽어봅시다. Organization, organization, 조직이란 뜻이야. 그러나 한 조직이 to be efficient, 거기 다 고쳐놓으세요. B E E F F I C I E N T, 효율적인. 한 조직이 효율적으로 되기 위해서는 N E E D S입니다. Needs the active participation, T H E A C T I V E, 능동적인, 활동적인 그런 뜻이죠. 능동적인, participation은 참여입니다. 참여. 참여가 필요하다. Of every person, E V E R Y. Every person, E V E R Y. P E R S O N. 모든 사람의 적극적인, 활동적인 참여를 필요로 합니다. The next time you might you think your efforts aren't needed. 다음번에 당신은 당신의 노력이 efforts, E F F O R T S죠. aren't고요. A R E N T, needed 다 e로 바꿔야 됩니다. X를. 너의 노력은 필요로 하지 않을 거라고 다음번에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럽니다만은 remember my typewriter. Remember, 기억하세요. 내 타이프라이터를 기억하세요. 그리고 너 자신에게 말하세요. Say to yourself, I'm a key person. 나는 핵심이 되는 사람이고, 키가 되는 건 열쇠라 뜻이죠. 열쇠가 되는 사람, 핵심이 되는 사람이고, and they need my, need me죠, me, need me very much. 나를 굉장히 필요로 한다고. X가 다, 여러분 E가 다 X죠 지금. 하나만 빼고. 아까 뭐였어요? Except에서 except에서 X만 빼고 나머지 이 X는 다 E였죠 지금에. 그래서 굉장히 복잡한 문제가 됐습니다. 일 번 문제 풀어보세요. 일 번, 이 번 다 풀어보세요. 자, 일 번에 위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가 됩니까? 어느 한 사람이 기능을 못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지. 한 사회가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이 다 기능을 발휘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답은 오 번이고요. 윗글에서 필자의 타자, 타자기가 가진 문제점 뭡니까? 이를 치면 X가 나오는 게 문제죠 지금. 그죠? 이를 치면 X가 나온다. 그렇게 쓰면 되겠습니다.